원광대학교 병원이 마약류 중독자 치료 환경 개선과 전문성을 확보하고자 마약류 중독자 권역치료보호기관을 개소하였습니다.
앞으로 열심히 즐겁게 재밌게 혁신적으로 또 어, 잘 일을 해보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어려운 와중인데도 어, 우리 그 호남 권역의 마약류 치료센터를 이렇게 유치하고 좀 운영을 지금 시작했고 보니까 굉장히 지금 잘하고 계셔가지고 굉장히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.
기운을 안고 회복돼서 돌아갈 수 있도록 정신 건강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약류 중독자 치료를 수행할 수 있게 되어 권역 내 마약류 중독자 치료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.
금년이 이제 금년이 나오고 일 회부터.
중독에서 회복하기 위해서는 환자 자신의 받아들임과 내려놓음, 결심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. 두 번째로는 중독에서는 많은 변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변화를 도와주고 지지해 줄 수 있는 치료진의 역량이 굉장히 필요합니다. 중독 치료에 걸리는 시간은 짧지 않습니다. 한 번의 수술만으로 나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긴 시간 재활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중독 때문에 고생하는 괴로움을 겪고 계시는 여러분들과 또 그 가족분들을 위해서 저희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중독에서 벗어나 건강한 행복을 찾는 그날까지 원광대학교병원 권역 마약류 치료보호기관이 함께하겠습니다.